그야말로 악취가 나는데, 그러니까 어떤 특정한 장소에 갔는데 이상한 악취가 난다면 귀신의 존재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가 있어요. 요사스러운 여자 귀신의 경우는 지분 썩는 냄새가 납니다. 향수, 오랜 화장품의 분냄새 있잖아요. 그런 냄새가 나고, 물에 빠져 죽은 귀신 같은 경우는 물비린내가 많이 나고, 물속에 사는 식물 썩는 냄새 있잖아요. 수채 썩는 냄새가 많이 나기도 합니다. 불에 타서 죽은 귀신 같은 경우 오징어 굽는 냄새나 노린내, 고기 썩는 내가 나기도 합니다. 칼 맞아 죽은 귀신 같은 경우 피비린내가 약하게 나고, 음독자살하신 분들 같은 경우 신트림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암에 걸려 죽은 귀신은 고린내라고 꼬리꼬리한 그런 냄새 있잖아요. 그런 고린내가 납니다. 교통사고로 죽은 귀신 단내나 피비린내가 나기도 합니다. 목을 메고 죽은 귀신이 있잖아요. 지린내가 많이 나고, 때로는 방구 냄새, 그러니까 똥 냄새가 나기도 해요. 보통 이런 냄새가 사람한테 날 경우는 사람에게 빙의가 되어서 그 사람한테 이상한 냄새를 풍기기도 해요.